반갑습니다, 여러분. 스튜디오샤의 도도입니다. 예. 오늘 왜 이렇게 텐션이 높냐고요? 오늘 텐션이 높은 이유는 이제 텐션이 낮아질 거기 때문입니다. 오늘 텐션이 낮아지는 이유는 바로 오늘 제가 수능을 접수하러 가기 때문이죠. 아, 이럴 수가. 벌써 세 번째 수능이라니. 네. 간략하게 저의 이제 수능과 관련된 역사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도 수능, 이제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봤었던 그런 수능 시험이죠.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몹시 잘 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은 뭐다? 그쵸, 스튜디오샤에서 리뷰를 위해서 봤었던 그런 수능 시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살면서 이렇게 망쳐본 적이 없어. 음, 나는 이제 어려, 어려웠어. 어. <laughs> 어려웠어.
그때 상당히 힘들고 또 뜻깊은 그런 경험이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준영이랑 같이 이제 저의 세 번째 수능, 그리고 마침 준영이도 세 번째 수능이에요. 같이 세 번째 수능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이 바로 어디냐? 바로 서울대 입구역인데요. 어, 서울대 입구역에 왜 왔냐? 왜냐면은 좀 궁금했었던 게 있어요. 그건 바로 뭐냐면은 그 부스에 있는 증명사진 찍는 거 있잖아요. 네. 아, 거기서 한번 찍어보고 싶은 거야. 근데 좀 궁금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원조 인생 네컷 아닌가? 굉장히 원조집에 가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 사실 이거 가면서 지금 여기 한 블럭을 다섯 바퀴를 돌았어요. 이제 그만 말해도 되겠죠? 오, 신기해. 오, 어, 뭐야? 배경 합성각이 이따가 하나 찍을까? 오, 보이시죠? 확인.
증명사진.
오, 오, 다음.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신 후 다음 버튼을 눌러 이 사진으로 촬영하시겠습니까?
네.
결제 방법을 선택하 결제 방법을 선택하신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 결제. 결제. 카드 허락받아.
다리를 모아주시고 정면에 있는 거울을 보세요. 셋, 둘, 하나. 셋, 둘, 하나.
사진을 찍고 왔는데요. 어, 왜 사진 안 보여주시냐? 왜냐면은 잘 안 나왔어요. <laughs> 아, 이게, 어, 이게 이런 데서 부스에서 찍는 거는 보정이 안 되나 봐요. 아니, 왜 보정 안 해줌? 아니, 왜 이렇게 화사하게 안 해주지? 내가 진짜 이렇게 생겼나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간 저의 자신에게 크게 실망하고 그냥 왔습니다. 사실 오늘 개강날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희 본가에 온 이유가 무엇이냐? 아, 근데 지금 이거 예쁘지 않아요? 왕. 어쨌든 저는 지금 제 모교 어, 하남고등학교로 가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이미 앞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수능 접수를 하러 갑니다. 일단 첫 번째 궁금증, 요즘 학교 잘 지낼까? 왜냐면 또 구월이니까 학생들 굉장히 또 예민하고 또 열심히 공부할 때잖아요. 괜시리 저도 또 가가지고 시끄럽게 굴면은 또 예민해지고 그러니까 어, 조용히 몰래 몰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질문, 아는 선생님들이 남아있기나 할까? 처음 보시는 그런 선생님들이랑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저 또 엠비티아이 아이잖아요. 안 그래요? 그래서 또 떨린단 말이야. 저는 또 처음 보는 사람하고 말 잘 못하거든요. 좀 쭈뼛쭈뼛대고 막, 어, 음, 아, 어, 어. 그것도 좀 상당히 걱정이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역시 하남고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남고 앞에 스타벅스 디티. 나 나랑 끝나고 야자 째고 스타벅스 갈래? 이런 느낌. 원래 이런 식으로 flirting을 했었는데 그 스타벅스 디티가 아직도 있습니다. 점심시간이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지금 잠시 스타벅스에 왔고 라떼 시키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모카 시켜버렸어. 이럴 수가. 까치가 우리의 행운을 빌어줄 겁니다. 케이크를 먹다 보니까 어느새 점심시간이 끝났습니다. 박카스도 지금 장착했으니까 바로 가볼까요? 오, 라떼는 이런 거 없었는데. 지금 잠시 학교를 둘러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저기 뭐죠? 도대체 뭐가 생긴 거지? 통로가 생겼네? 네, 지금 또 성공적으로 원서를 접수를 하고 왔습니다. 아, 지금 교무실도 들렀다가 왔는데 어, 선생님들이 많이 바뀌셨더라고요. 하지만 원서 접수는 잘했다. 여러분, 준영이는 원서를 어떻게 접수하고 있을지 한번 같이 보러 갈까요?
다시 한번 확인하실까요?
일단은 요 깜빡이로 뺐어요.
됐어요. 왼쪽 입꼬리만 당겨요. 음. 이걸로 세 번째. 네. 이게 더 나을.
방금 사진을 찍고 관악동작교육지원청으로 이제 이동하고 있어요. 사진은 이렇게 나왔고요. 수능 날 때 이제 안경을 쓰고 칠 거기 때문에 안경 쓴 사진 그대로 나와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소지는 원래 본가가 마산이고 출신 학교가 이제 대구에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마산 아니면 대구에서 시험을 치고 접수를 해야 되지만 이렇게 주소 이전을 한 뒤에 다른 지역에서도 시험을 응시할 수 있다고 해서 관악에서 접수를 하려고 합니다. 제 수능을 접수하고 나왔는데 올해 선택 과목은 올해도 물리투 화학투로 선택을 했습니다. 어, 제가 재수 때도 물리투 화학투를 하기도 했고 약간 낭만 있는 과목이니까 한 번 더 수능 칠 때도 물리투 화학투로 도전을 해서 좋은 결과 꼭 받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또 수능 접수를 하고 왔습니다. 아, 지금 나는 삼수째거든? 아니, 너, 너도 삼수네.
나도 삼수지.
아, 지금 우리 둘 다 삼수. 이삼, 이사, 이오 해가지고 이렇게 둘 다 삼수가 확정이 되었는데, 유월, 구월은 이제 우리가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종이로 에이포 용지에다가 이렇게 뽑아가지고 풀잖아? 그러는 거랑 이제 직접 수능에서 이제 팔절지 시험지를 가지고서 푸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단 말이야.
수험생들이 느끼는 그 생생한 감정? 그걸 우리가 느껴야 정말 찐 리뷰가 되지 않을까.
맞아. 작년 리뷰에서도 나 피곤한 거 그대로 다 나갔어. 그래서 근데 너도 컨디션 관리 잘하고 <laughs> 해가지고 아무튼 간에 저희가 엄청나게 생생한 리뷰, 시험 막 보고 나온 그 심정을 그대로 담아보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확실히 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 바로 우리는 수능을 잘 보기 위해서 보는 게 아니라는 거.
그치. 우리가 이제 수능을 보는 목표는 수능 리뷰를 위한, 수능이 어땠다 이런 거를 직접 그 현장의 생생함 그대로 이제 영상에 담아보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뭐 쟤 또 의대 가려고 하는 거냐 이런 거는 이제 걱정을 안 하셔도 괜찮다.
어차피 시험장에서는 저희가 생각하는 오답을 오엠알에 적을 거기 때문에 표준 점수나 등급 컷에는 영향이 없을 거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주제로 돌아와가지고 각자 선택 과목 한번 얘기해볼까? 뭐 골랐어?
나는 그냥 이번에도 물투화투로 냈어.
아, 탐구? 오. 국어 수학은 뭐 골랐어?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
언미 물투아투. 와, 역시 그 레전드 조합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데, 저는 내가 또 이제 히스토리가 있어. 저번 달에 사문 내기를 했거든. 사문을 이제 일주일 동안 공부해가지고 누가 더 잘 보냐 이런 내기를 했었는데, 내가 이제 세로를 압도적으로 이기게 됐어. 근데 저번에도 이십오 점 아니었어?
이십이 점 성장했다.
이십이 점이었어?
넌 삼십삼이다. 오, 엄청나게 성장했어.
오, 삼십삼! 큰 성장했는데? 그 기억을 되살려서 사문 재도전 가겠습니다. 그래서 물원 그리고 사문을 보기로.
국어랑 수학은?
국수는 화작 미적을 보고 물원 사문을 직접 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이십삼 학년도 수능, 이십사 학년도 수능 이거 화, 사문을 두 개의 시험지를 풀어봤거든. 수능을 위해서 이제 조금 더 많은 기출문제들을 풀어보면서 딱 패턴 인식 딱 되어 있는 상태에서 수능 사문을 딱 봐볼 생각이야. 얼마나 잘 나올까 지금 나도 지금 기대가 되거든. 정리해서 말하자면은 난 이제 사문만 준비할 거다. 너는 이제 어떤 거 준비할 거야?
나는 언어와 매체 같은 거 지금 많이 까먹었을 것 같아서 다시 수능 특강 풀고 기출 풀고 하지 싶어. 난.
이걸 준비해? 와, <laughs> 역시 상남자. 그러면은 예상되는 점수 있어?
국어는 물론 난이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팔십오 점?
<gasps> 바로?
바로? 바로 목표로 한번 준비할 할 거고,
오. 잠, 팔오면은 이나 삼은 뜰 거 아니야?
어, 수학은 그래도 구십이 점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지금 자신감이 성층권을 통과해버리네. 나는 이제 작년 수능을 봤잖아? 아, 내가 확실히 녹슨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한 삼으로, 삼 등급으로 이제 목표를 딱 잡아보려고.
수학도 삼 등급?
아, 삼으로 잡을래. <laughs> 그날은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 일단 삼으로 잡아놓고 삼보다 잘 보면은, 아, 제가 운이 좋았네요. 너 구십이 점이라고 해봤, 했다가 구십이 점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 어떻게 할래? 너 다시 찍을래?
아니지. 지금부터 공부해서 구십이 점을 만들어야지.
아, 올리겠다.
<laughs> 너 수능 열심히 준비할 거잖아.
어. 이러면 내가 뭐가 되는 거지? 아무래도.
저희도 이렇게 열심히 수능 준비하니까 수험생분들도 꼭 열심히 수능 공부해서 수능 날 좋은 결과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스튜디오샤가 응원합니다. 전국에 계시는 수험생 여러분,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화이팅!